날봐 나팔꽃아, 나를 봐, 날봐. 나팔꽃은 아침 여덟 시에 핍니다. 오늘 일요일인데요. 이십오 년도 칠월 이십칠일. 어, 보려고 보니까 칠, 칠자가 두 개 들어가 있네요. 칠월 이십칠일. 야, 이제 무더위가 어제 엄청나게 심했었는데요. 오늘은 아침인데 아직까지는 이제 무더위는 못 느끼겠습니다. 더워서 또 일요일이고 해서 늦게 이렇게 산책을 나왔습니다. 지금 여덟 시에서 여덟 시 반 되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나팔꽃이 예, 보고 싶어서 산책을 나왔습니다. 오늘 하늘을 보면 상당히 예, 맑아요. 예, 보시면 예, 구름이 하나도 없는 하늘입니다. 구름이 없는, 하나도 없는 하늘 가운데 이렇게 나팔꽃을 예, 보고 있습니다. 너무 어둡나요? 예. 아따, 예술이다야. 날봐, 날봐, 나팔꽃님아. 어쩌면 이렇게 색깔이 곱냐, 색깔이. 야, 죽여요, 아주. 우리의 나팔꽃. 나팔꽃도 아주 피는 거 보면 아주 경쟁적이에요, 아주. 그래서 이렇게 모아서. 아, 모닝글로리는 아침 여덟 시에서 열 시 사이에 핀, 핀다. 퍼플 모닝글로리는 여덟 시에 핀다. 아, 자, 감사합니다.